좋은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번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부디 건강하시고 은혜롭고 감사가 넘치고 또 기쁨의 삶이 이어지길 바라고, 특별히 리저월드에 살고 계신 모든 노년의 성도 여러분, 한 주간이 행복하고 은혜로운 시간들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하루를 시작하면서 신명기 3장 1절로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저는 여러분들과 말씀을 신명기 2장 26절에 있는 말씀 이후부터 읽으면서 이스라엘이 시혼 그 족속들을 물리치는 그러한 과정까지 말씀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3장으로 넘어가면 시혼 왕에 이어서 바산 지역을 다스리던 왕 옥이라고 하는 사람이 군대를 끌고 아마 이스라엘 백성과 대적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1절에 보니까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아에서 싸우는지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걱정하지 말고 나가 싸워라 격려하시면서 그 백성과 그 땅을 넘겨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으로 가는 이 과정 속에 하나님이 싸워주시겠다고 하신 뜻이니까 이스라엘은 물러나지 않고 믿음으로 참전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마 그 과정 속에 아니 저 사람들하고 우리가 어떻게 싸운단 말인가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런 모습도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가나안으로 가는 길처럼 신앙의 여정도 녹록하지가 않지요. 길목마다 난관이지요. 신앙의 여정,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을 향한 길이고 과정이라고 한다면 그 길은 복된 길이고 은혜로운 길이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인데, 참 생각해 보면 돌아온 길도 그렇고 앞으로 남아있는 길도 길목마다 난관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순간 저와 여러분이 질문해야 하는 것이 뭡니까?
내가 이거 과연 정말 이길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이 전쟁은 하나님이 앞서가시면서 싸우는 전쟁인가? 이것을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때때로 내가 이런 일들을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싸워 이길 수 있을까? 이거 생각하다가 주저앉고 무너지는 일들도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서시는 전쟁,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전쟁이다. 이 확신을 가지고 우리 앞에 남아있는 모든 난관과 어려움도 헤쳐나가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바산왕 옥이라고 하는 사람 3절과 4절의 말씀 보면 아마 동족의 원수를 갚겠다고 시혼의 패배 소식을 듣고 원수 갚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정작 하나님이 개입하신 전쟁이라는 것을 이 사람도 소문을 들었든지 보았든지 무슨 얘기를 들었든지 봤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바산 왕 옥은 뭘 해야 하냐 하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대적할 수가 없다. 그 대적했다간 허망하게 깨진다. 이것을 알고 하나님께 항복하고 자복하는 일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동족이 당한 것을 보고 그리고 원수 갚겠다고 나섭니다. 결국 이 사람도 이 민족도 멸망을 당하게 되어지지요. 그것이 바로 4절로부터 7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견고한 성문과 높은 성벽 그리고 빗장으로 방비된 성읍을 공략하는 것이 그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옛날에 1세대들하고는 좀 많이 달랐습니다. 이전에 가나안 거민과 성읍 앞에서 무서워 떨고 있던, 그래서 약속의 땅을 포기해서 하나님이 너희는 돌아갈지어다 말씀하시며 광야를 뺑글뺑글 돌게 하셨던 그 1세대들과 달리 2세대들은 지금 1.5세 2세대들은 달랐습니다. 광야 40년을 거친 다음 세대는 위축되지 않고 맞서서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객관적인 전력은 뭐 크게 갑자기 재래식 무기가 핵무기가 된 것도 아니고 무슨 창과 방패, 칼이 무슨 미사일과 대포가 된 것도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내면이 바뀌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거듭되는 전쟁과 승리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알았고, 아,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언제나 문제는 나고 그 문제의 해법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닫고 순종하며 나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두려운 일이 우리 앞에 있을 때, 큰 문제가 우리 앞에 있을 때 보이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가라, 내가 너를 이기게 하리라, 이 말씀이 우리 앞에 들립니까? 아니면 이런 큰 문제 앞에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쩔쩔매면서 문제 앞에 쭈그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입니까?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새기고 붙잡고 나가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본문을 통해서 묵상하며 은혜 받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붙잡고 내 앞에 주어져 있는 모든 문제들을 이기고 나가는 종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습니다.